부산 아파트 가격 2주 연속 보합, 1169일 만에 부산 집값 하락 멈췄다. 최근에 이런 기사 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부산 집값 떨어지는 곳 많은데 이상하게 부산 오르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다 라는 댓글도 많고요. 지금까지는 맛보기다, 이제 반토막이다 말하고 다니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시기 부산에서 전세 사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래서인지 부산도 전세에 몰리고 있습니다. 전세 시장 분위기 말씀을 드리면 일단 물건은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가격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영구도 그 많았던 공급이 진정이 돼서 이제는 부족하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사람들이 신축에 관심이 많습니다. 평당 5천만 원 넘긴 부산 최고 분양가 서밋 리미티드 남천 22대 1 경쟁률 나왔고요. 저희랑 협업하고 있는 테넌바움 294 계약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찍힌 거래량이 엄청난데요. 왜 계약을 하셨는지 물어보면 여기가 광안대교 오션뷰에 5억까지 할인해주고 2억 상당한 풀옵션도 무상으로 챙겨주니까 큰 마음 먹고 계약하셨다고 합니다. 실제로 가보시면 공감하실 텐데요. 여기가 오래오래 살 곳으로 괜찮습니다. 거기다 분양가 계속 올라가고 비싸도 수영구 신축 계약이 계속 나오니까 여기 사신 분 3에서 4년 지나서 공급 물량 뚝 떨어지면 집값, 전세값 모두 오를 것 같은데요. 선생님은 제 의견에 동의하시나요? 혹시 테넌바움 294 관심 있는 분들 저희가 계약 조건, 분양가와 더불어 선생님께서 하셔도 되는 단지인지도 알려드리고 부산에서 향후 전략까지 세워드리니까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아셨죠? 사실 오른다는 이야기가 나올 때는 지켜보시는 게 답입니다. 이게 떨어지기 위한 포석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주요 단지들 호가가 어떻게 변하는지, 중심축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꼭 챙겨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솔직히 부산도 구축 단지들은 심각합니다. 대책이 절실하다, 뭐라도 없으면 더 떨어질 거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이 말 공감이 가시나요? 혹시 선생님도 부산 수영구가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627 규제가 나오고 부산 집값을 시들게 한 건 맞습니다. 근데 기나긴 더위와 연휴가 있어서 관망하고 있었던 것도 사실인데 그 전까지는 거래도 많이 나오고 가격도 오르고 있었는데요. 그 이후로는 인기 단지 위주로 계약이 나왔습니다. 남천동 26년차 삼익비치타운 8월 31일에 전용 95제곱미터 1층 물건이 11억 7,500만원에 계약이 되었고요. 8월 30일에는 전용 84 10층 물건이 11억 2,500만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집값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동안 많이 떨어진 것처럼도 보이진 않습니다. 인기 단지라 오르는 걸까요? 역대급 대출 규제 때문에 집값, 전세값도 무너지고 거래도 안 나오는 동네도 많은데 여기 삼익비치타운은 무서울 정도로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흐름이 확산이 되어서 부산 아파트 가격 2주 연속 보합, 1169일 만에 부산 집값 하락 멈췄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건 아닐까 하는데 사실 하락하거나 거래가 안 나오는 단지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대세 하락이다라고도 합니다만 저희는 솔직하게 지금의 분위기를 상승이라고 보고 있고요. 단기적인 반등이 아닌 전반적인 우상향의 한 그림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수영구에서 집 사시려는 분께 지금 움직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거래가 잘 되는 신축 위주로 접근하라 말씀을 드리는데 그 근거를 저희는 부산권 공급과 현재의 전세 흐름에서 찾습니다.
2019년부터 총 8,000세대 수준 입주 폭탄이 터졌던 수영구가 내년 6월에 1,200세대 입주하고 그 뒤로 신축 아파트가 없습니다. 그런데 부산 전체적으로도 공급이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이런 흐름 때문에 수요가 몰리는 입지, 단지의 집값은 오를 거라고 보는데요. 거기다 이상 신호가 지금 수영구의 전세 시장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월세 내놓는 물량이 서서히 줄어들고 있는데요. 화면에 그래프 보이시죠? 전월세 매물은 줄어들고 뒤에서 보시겠지만 전세가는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전세 수요가 어디로 몰릴까요? 네? 빌라로 간다고요? 죄송하지만 빌라 사기 때문에 전세 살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대안이 내 집 마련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수영구의 거래량도 보시면 7월에 줄어들긴 했습니다. 이건 유기실 규제 영향으로 보이는데 다시 8월에 늘어나고 있는데요. 170에서 180건 정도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수영구는 8월 중순이 넘어가면서 거래가 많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휴가 시즌 끝나고 매수세가 늘었다고도 보는데 이거 어떤 신호인지 아시나요? 참고로 부산 수영구의 최근 KB 매매 지수도 찾아보니 화면에 보이시듯 하락 추세의 그래프가 보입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한 주 동안 0% 오른 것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물론 앞으로 규제가 더 세게 나올 거니까 수영구의 집값도 조정이 될 거라 과거 데이터가 큰 의미가 있겠냐 하실 수 있지만 좀 더 두고 봐야 알 것 같고요. 전세 지수도 보시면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주 동안 0.102% 오르고 있는데요. 물론 부산 수영구 같은 인기 동네는 매매의 흐름이 전세 흐름보다 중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부산 안에서도 똘똘한 한 채 투자로도 실거주 수요로도 몰리는 동네이기 때문인데요. 이 점도 참고하시고 그럼 부산 수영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상승의 신호가 명확해질 때까지 좀 더 기다리는 게 답일까요? 그건 이 단지 흐름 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단지는 2019년 5월에 준공된 수영 SK뷰 1단지입니다. 전용 59제곱미터 거래를 보면 8월 30일에 106동 13층 물건이 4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같은 날에 106동 8층 물건이 4억 7,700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29일에는 14층 물건이 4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격 어떻게 보시나요? 떨어지고 있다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6월부터 거래가 되는 평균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요. 규제가 나온 이후에도 거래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이래도 호가는 하락이다, 더 떨어져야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게 맞을까요? 죄송하지만 조정이 된다고 해도 하락이라 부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이 단지 호가도 보시면 최저가 순으로 101동 저층 물건이 4억 2,500만 원부터 최고가 6억 2천만 원까지 최신 순으로 보면 4억 9,500, 4억 7천, 4억 7,500 수준으로 올라오고 있고 평균 가격은 4억 8천 수준입니다. 솔직히 호가는 실거래가와 비슷한데 호가도 거래가처럼 조금씩 오르고 있는 모습이란 말입니다.
문제가 심각한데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규제가 나오고 한 달 정도 후부터는 지금 보셨던 가격보다는 조정이 더 되고 이게 최소 3개월까지는 갈 줄 알았습니다만 제 생각보다 더 빠르게 조정장이 끝났습니다. 정확히 부산 수영구는 거래도 많이 줄진 않았고 가격이 급격히 떨어지진 않으면서 하락이 나오진 않았는데요. 폭락을 바라시는 분께 죄송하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저 의견에 선생님은 공감하시나요? 또 전세를 찾아보시면 8월 20일에 101동 18층 물건이 2억 7,300에 거래가 되었고요. 8월 15일에는 106동 14층 물건이 2억 7천에 계약을, 7월 22일에는 101동 10층 물건이 3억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최근에는 전세 거래가 다시 늘어나고 있고 갱신거래를 제외한 신규 거래되는 가격은 강보합입니다. 갱신거래 제외하면 평균 가격은 오르고 있네요. 호가를 보시면 확실히 감이 옵니다. 정말 심각한데요. 전세 물건 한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3억 4천에 나와 있고요. 솔직히 거래된 가격에 비해서 비싼 건 사실입니다. 근데 부산 수영구도 전세 물량이 워낙 없다 보니 계약은 나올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이사철에 전세 가격이 10% 이상 오르지 않을까 합니다. 앞에서 부산 수영구 아파트의 대표적인 흐름을 보셨는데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어떤 분은 이걸 보면서 안 오르네? 그냥 전세를 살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규제 또 나올 거니까 반토막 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사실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부산 수영구에 계속 거주하실 계획이시고 관심 있으신 단지의 현재 가격이 감당이 되시는 분은 매수하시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봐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지금 시장이 조금씩 규제의 충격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즉 전국적으로 8월을 시작하면서부터 거래가 늘어나고 있고요. 거래된 가격은 살살 오르고 있습니다. 솔직히 호가는 얼마 조정도 안 되었는데요. 물론 떨어지는 단지도 있고 급매를 내놓아도 안 팔리는 단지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 때문에 상승할 거라고 전체적으로도 규제로 인한 조정장은 벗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솔직히 더 중요한 건 부산 수영구보다 가격대가 더 비싼 서울, 경기도권 인기 단지들은 여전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신고가도 나오고 있고 호가는 상상 초월 수준입니다. 그런데 너무 비싸서 가성비 단지 찾겠다고요? 아직까지 덜 오른 단지가 더 오를 것 같다고요? 죄송하지만 그게 맞을 수 있는데요. 저희는 그럼에도 인기 지역으로 잡으셔라, 수영구보다 더 괜찮은 동네 가실 수 있으면 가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현재 대출 규제가 들어왔으니까 부산 수영구가 마지노선이라면 조정이 되는 물건들이 있다면 잡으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여기서 쭉 살다 보면 결국에는 오를 거거든요. 네? 소설 쓰지 말라고요? 죄송합니다. 돈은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도 주식도 오르기도 내리기도 하는 건데요. 근데 결국 왔다 갔다 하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돈이 몰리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니까 등락이 있는 거잖아요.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부산 수영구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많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공급 많다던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가격 흐름도 좋은 부산 수영구 아파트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그러면 어떤 단지를 사시면 좋겠냐 물으실 텐데 이건 어디가 좋다라고 꼭 집어드릴 수는 없고요. 입지와 거래량 위주로 보시고 단지 선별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메일 보내주시면 시간이 되는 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번 영상에서 부산 수영구 아파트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